원래는 2018년 1월에 이제 그 저 야구장 신축 현장을 이제 촬영해 드리려고 했는데, 이제 갑자기 좀 개인 사정으로 이제 좀 촬영 횟수를 좀 늘리게 되었습니다. 마산 야구장 현재의 공정률은 한 18에서 19% 정도로 제가 예상이 되면, 내년 가을쯤에는 이제 잔디가 이제 식재가 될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구장이 지금 현재 1루 측에도 이제 관중석 콘크리트가 이제 올라간 상황이고요. 내야석은 약 15,000개 정도의 이벤트석 포함해서 15,000개 정도 예상이 되고, 외야석은 한 4,000개 정도 해가지고 19,000 내지 20,000석 정도로 이제 매진을 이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구장의 경우 이제 익사이팅 존 같은 경우는 아직 만들어지지 않을 예정 같으며, 불펜 위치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
사실 이 구장이 마산 고속터미널에서는 약 도보 10분 안쪽으로 좀 가깝긴 하지만 마산역에서는 그렇게 가깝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. 물론 이제 걸어서 한 20분, 25분이면 올 수는 있습니다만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예, 이어서 지금은 비시즌이기 때문에 관중석을 열어놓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체육관으로 가서 이제 마지막 촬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오늘은 홈플러스부터 먼저 촬영을 했습니다. 부분이 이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3루 측하고 중앙하고 전체 관중석이 아주 잘 보이는 포인트인데요. 예, 현재 사실은 9월달에 촬영한 복구보다 약간 더 진척이 된 측면이 있고 아마 내년부터 아마 외야 공사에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아마 사실은 여기 야구장이 다 지어지면은 아마 1년에 한 72일 정도는 아마 이제 주변 아파트들에서 뭔가 소음 같은 것들이 이제 민원은 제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만은 NC 구단 측에서 적절하게 좀 합의를 봐야 될 부분인 듯 합니다. 사실 마산 실내체육관이 촬영 포인트가 여기만 반대쪽에 있었다면은 좀 아주 더 좋은 방식으로 이제 촬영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. 그리고 또 내년 여름, 아니 내년 봄부터는 이제 관중석 상층부가 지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이 장소에서 3루를 촬영하는 것도 아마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으면 아마 홈플러스나 여기 메트로시티 한림아파트 고층부에서만 이제 촬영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3루가 지어지는 거는 마산야구장 3루 관중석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토요일 날도 이 촬영 포인트를 열어주신 우리 마산 이제 관련 단체들 모두에게 매우 감사드리겠고요. 예, 앞으로 2018 시즌 이제 72경기밖에 안 남았습니다. 여기서 할 경기가 이제 72경기 동안 이제 좀 많은 승리를 하기를 바라며, 예, 이상 이제 촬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감사합니다.
이제 이 지역이 이제 제가 이제 좀 약간 좋아했던 그런 아이돌 연습생 분을 이제, 예, 그분이 이제 좀 오래 살았던 지역이 이 근처에 있습니다. 뭐 이제 엠넷인가요? 그 채널에 이제 그 오디션 프로에 한 두어 번 나와가지고 아주 두 번 다 고배를 마신 이제 슬픈 이제 좀 말하기는 좀 힘든 그런 이제 역사가 있는데, 좀 제가 이제 이름은 안 말하겠습니다만은 좀 좋은 이제 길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.